<laughs> 제주할망 행자씨가 키운 밀감이다. SS입니다.
설마 그거 ASMR?
ASR입니다.
제주할망 행자씨.
안녕하세요. 제주할망 행자씨입니다. 징글징글징글. 이 밀감은 이것이 밀감이 아니죠. 노지 밀감이 아니고 이 제주 할망이 재배하는 그 밀감이 천혜향, 뭐 황금향, 한라봉, 레드향인데 이 밀감은 시중에 잘 안 나와요. 쇠돔이라는 밀감인데 이거는 벌써 옛날에 다 없어졌는데 어떻게 하나가 남아가지고 요거 나왔는데 제주 할망 행자씨가 재배하는 겁니다. 얼마나 맛있는 줄 모르죠? 안 먹어보니까 잘 모를 겁니다. 정말로 맛있어요. 탱글탱글. 정말 맛있습니다. 제주 할망 행자씨가 키운 밀감이다. SS입니다.
설마 그거 ASMR?
ASR입니다. 나 어머 새 돌아가지 못한다 야. AS는 그거 아니잖아. 이거 뭐 하는 거지?
한 번만 더 시작.
제주 할망 키운 밀감입니다. 맛있게 생겼죠? 오늘은 LUSM입니다. <laughs> 발음이 안 되는 걸 하고 영어를 씨부리라고 합니다. 씨부리신다.
ASMR 시작.
ASL 암. <laughs> 그만해. 시끄러워. 아우 맛있어. 이건 레드향이야. 레드향인데 맛있어.
너무 맛있어. 아, 네, 몰라. 시끄러. <laughs> 야, 밀감 먹어도 배가 분다. 예. 밥 먹고 밀감 먹고 너무 살찔 거 아닌가.
하나도 안 주셨습니다. 하나도 안 주셨어.
너무 배가 불러. 예. LSA
ASMR.
ASL 말. <laughs> 웃음지.
안 우스워요. 괜찮으세요. 잘하셨어요.
이제 뭐냐, 새가 잘 안 돌아가잖아. 늙어보니까 발음이 안 좋아. 엄마는. 제주할망 행자씨, 오늘은 행복한 날 되십시오. 구독합니다. 빠이빠이. 땅.
뭐를 구독할 건데? <laughs>